전 오차드인데 밤에 와봤거든요. 근데 이 탕플라자를 제가 또 처음 보네요. 이게 막 미국 할 때 탕플라자 해가지고 막 있었었는데 탕플라자가 이거였어요. 근데 이 건너편에 이 쇼핑몰을 위즈마라고 한대요. 위즈마. 저기 위즈마 아트리아. 아, 뭐 하여튼 저렇게 써져 있군요. 막 코치랑 프라다랑 막 토라 토리부치, 그다음에 이것저것 있고 저기 맥도날드도 있고 있네요. 루이비통도 있고. 네, 탕플라자가 여기였네요. 처음 와봤는데 밤에 여기는 다 금방 문을 닫았습니다. 지금 열 시 삼십 분인데 싹 다 문 닫았어요. 롤렉스도 있네. 여기 이렇게 위즈마라고 있잖아요. 네, 제가 오늘부터 여기서 일주일 동안 일하거든요. 위즈마 여기서. 아, 이거 시계는 이거 다 빼가네. 밤에는 다 빼갑니다. 하여튼 누가 깨서 가져가면 안 되니까요. 이렇게 있고, 처음 와서 길을 잘 모르겠어요. 럭키 프라자. 아, 여기 막 엄청 많네요. 럭키 프라자 막 더 해서 이거는 부시든 안 부시든 그냥 내, 놔뒀네요. 뭔지 모르겠지만 예쁘게 생겼다. 프란, 프랭, 프랭크 물러? 프랭크 물러? 뭔지 모르겠습니다. 롱 지니스. 음, 이것도 잘 못 읽겠네요. 하여튼 여기는 쇼핑몰인가봐요. 오피스 타워도 이쪽에 있고, 이쪽으로 가면 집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네, 루이비통은 어딜 가나 큽니다. 엘브이. 사람 마네킹인 줄 알았네. 시계가 나왔나봐요. 아, 가방도 있고. 음.
아, 구두도 이렇게 나왔구나. 보란 듯이 바로 앞에 또 샤넬이 있네요. 특유의 체크. 음, 오, 진주가 박힌 구두. 이쪽으로 가면 만다, 만다린 저것도 있는 것 같고, 세븐일레븐도 있고. 아, 여기가 이제 헤르메스 막 있고, 한 카르티에도 있고, 이거 엄청 큰 쇼핑몰이었네요. 위즈마 왼쪽이랑 만다린 오차드랑 네지안 시티? 네지안 시티? 분수대 있는데 반대편에 막 또 프라다랑 이런 거 있고요. 발렌시아가도 있고, 토드, 구찌, 헤르메스 많습니다. 쇼핑을 일로 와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오차드, 마리나베이 말고 오차드에도 좋은, 좋은 쇼핑센터가 있는 것 같아요. 파라곤, 파라곤, 파라곤 쇼핑몰, 위즈마, 네지안 시티. 네, 이렇게 쇼핑 스트리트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아이폰 광고도 저거 엄청 크게 걸어놨네요. 저기다 광고 띄우려면 비쌀 텐데. 만다린 오차드.
아, 여기가 그냥 쭉 쇼핑몰이네요. 쇼핑 스트리트 이렇게 쭉 쭉이 쇼핑 스트리트인 것 같습니다. 아베크롬비는 요즘 찾아보기도 힘든데 저기 하나 있네요. 이게 뭐야? 만다린 오차드, 렌징항 시티. 건너도 되는 건가? 초록불인데. 여기 싱가포르 물, 마, 그 뭐냐, 말레이시아 끌어 쓴다더니 청소할 때는 물을 저렇게, 네, 간지나게 빡빡빡빡 씁니다. 물튀네. 저기 차를 갖다가 해서 저렇게 물 쏘네요. 쇼핑이 많네요. 쇼핑할 게. 로빈슨, 프리모아, 맥스마라, 저기 막 이것저것 있고, 애플 존나 크게. 아, 여기 애플 건물이구나. 제 애플 스토어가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쭉 걸어봤는데, 콜티나 워치, 보스. 여기는 오렌지 주스가 삼 불입니다. 다른 데는 이 불인데 확실히 그 자리값이 있나봐요. 아, 빔바라 빅토리아 시크릿도 있고.